아마 야구에서도 전국에서 제일 가는 지역팀이 될 수 있도록 이 자리에 계신 모든 지도자와 또 선수들이 노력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특히 뒤에서 고생하고 계시는 우리 학부형님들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감사의 말씀을 올리면서 오늘 그런 모든 우리 후원해 주시는 분과 우리 야구협회 임원 또 심판 이런 분들이 오늘 우리 협회를 있게 이렇게 똘똘 뭉쳐서 서로 도와주고 상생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것들은 우리 협회 임원들이 잘 해주기 때문에 된 것이라고 생각하고, 저는 그분들을 위해서 제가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 올리겠습니다. 오늘 수상을 하게 될 감독, 선수, 그리고 공로패를 받을 후원해 주시는 여러분과 우리 부회장님들, 그리고 서울에 계시는 정말 야구를 후원해 주신 분께 마음의 감사를 드리면서 인사말에 가름하고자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야구 발전에 깊은 애착과 관심을 가지고 선수 지도에 열성을 다함은 물론이고 특히 제사십사 회 회장기 전국 초등학교 야구대회를 우승시킴으로써 광주광역시 야구 발전에 기여한 공로가 지대하므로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십사 년 십이월 십일일 광주광역시 야구협회 회장 나훈. 위 선수는 평소 성실한 자세로 운동에 임함은 물론이고 특히 제사십사 회 전국 초등학교 야구대회를 우승시키는 데 공이 크므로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십사 년 십이월 십일일 광주광역시 야구협회 회장 나훈.
야구부 육성에 헌신적인 노력과 지원을 해주셨기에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십사 년 십이월 십일일 광주광역시 야구협회 회장 나훈. 이천십사 년 프로야구 엠브이피까지 수상함으로써 전 야구인들의 명예와 자긍심을 드높임은 물론이고 유소년 야구선수들에게 열과 성을 다하면 할 수 있다는 꿈과 희망을 심어준 공이 지대함으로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십사 년 십이월 십일일 광주광역시 회장 나훈.
음, 후배들이 저를 보고 나쁜 걸 배우지 않도록 저는 조금 더 야구장에서 모범적이고 어, 누구보다도 솔선수범하고 한 발 더 뛰는 그런 선수 계속해서 초심 일치하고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따뜻한 세상을 열어가는 인터넷 방송 뉴스그룹 NGTV.